나는 과연 어느 회사에 더 잘 맞을까? 안녕하세요, 고객님, 김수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이 항공사에 입사한다고 가정을 하고 대한항공, 아시아나 둘 중에 어느 회사가 나한테 더 잘 맞을까 골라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모두 다 근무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 두 항공사의 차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요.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의견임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다섯 가지 항목 체크해보시면서 나는 과연 어느 회사에 더 잘 맞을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항목입니다. 나는 돈을 많이 주는 게 장땡이다. 혹은 나는 돈보다는 좀 나를 직원으로서 대접해주고 좀 이뻐해주는 회사였으면 좋겠다. 예상하셨겠지만 전자는 대한항공이고 후자는 아시아나항공입니다. 회사의 규모로 봤을 때 당연히 대한항공이 훨씬 더 큰 회사고요. 당연히 연봉도 항공사 중에 가장 좋고요. 또한 복지도 뭐 직원 아파트라든지 대학교 지원이라든지 항공권 복지라든지 가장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근무를 하면서 회사에 애사심을 느끼고 애틋한 마음을 가질 만큼의 그런 분위기인가? 라는 질문을 하신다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시아나항공은 이인자이기 때문에 연봉이나 복지에서는 밀리겠지만 직원들을 좀 보듬어 주거나 회사 분위기 자체가 직원들을 위주로 돌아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나를 좀 생각을 해주는구나, 단순한 일개미로는 보지 않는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한지 마음의 결정하셨나요? 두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선후배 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대한항공의 경우에는 선배들이 후배가 잘못해도 크게 혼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였는데요. 대신 후배의 실수를 개선하거나 후배의 실수를 감싸주기 위한 노력 또한 없는 편입니다. 약간 개인적인 조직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반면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후배가 잘못했을 때 선배가 좀 따끔하게 혼을 내는 편입니다. 대신에 후배가 실수를 했을 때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가르쳐 준다거나 실수를 커버해주기 위해서 좀 옆에서 거들어 준다거나 하는 그런 분위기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네요. 어느 쪽을 선택하셔도 틀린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격에 맞춰서 어디가 더 좋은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항목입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appearance에 대해서 규정이 조금 더 프리한 편이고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appearance에 대해서 상당히 타이트한 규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뭐 앞머리나 염색이나 뭐 기타 등등에 대해서 그렇게 타이트하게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뭐 신문에도 난 적이 있지만 바지 입는 거 싫어하고 또 안경 쓰는 것도 좀 별로 안 좋아하고 또 예전에는 단발머리나 앞머리가 있는 것도 상당히 싫어해서 뭐 단발머리면 계속 선배가 이제 머리를 기르는 게 어떠냐 하면서 계속 약간 압박을 하는 그런 분위기도 좀 있었어요. 아침마다 뭐 아이라인을 그렸는지 본다든지 립스틱 색깔이 빨간지를 본다든지 좀 규정이 조금 더 타이트한 편입니다. 네, 네 번째 유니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대한항공과 아시아나는 유니폼 컬러가 확연하게 다르죠. 대한항공은 하얀색 블라우스 혹은 하늘색 블라우스, 또 스카프도 아이보리색과 하늘색으로 나눠져 있는데, 아시아나항공은 지상직 유니폼 같은 경우는 그 갈색 비슷한 장색이라고 합니다. 그 색깔이고, 승무원 유니폼도 웜 그레이라고 하죠. 좀 회색 톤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요. 스타킹 컬러조차도 달라요. 대한항공은 스타킹이 하얀색에 가까운 살색 스타킹을 신는 반면 아시아나항공은 커피색 스타킹을 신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좀 쿨 톤인 분들, 좀 뽀얀 분들이 어울리는 유니폼인 편이고요. 아시아나항공은 웜 톤인 분들이 좀 더 어울리는 유니폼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꼭 이런 사람만 항공사에 입사할 수 있어 라는 취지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비교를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나한테 어느 쪽이 더 어울릴까 판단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항목입니다. 우리 항공사에 입사하는 친구들이 기대하고 있는 가장 큰 혜택, 직원 항공권일 텐데요. 이 직원 항공권에도 좀 차이가 있어서 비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노선을 보유하고 있는 항공사이죠. 또한 비행기 기체 자체도 대한항공이 훨씬 더 좋은 편인데요. 여기서 또 차이점은 뭐냐면 대한항공은 노선이 아주 많은 반면에 직원 수도 엄청 많기 때문에 이 직원 티켓으로 여행을 갈 때 항공권을 받기가 약간 어렵습니다. 직원 항공권은 예약이 안 되고 그날 빈자리가 있어야 탈 수 있는 스탠바이 티켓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날 손님이 만석이거나 나보다 먼저 온 직원이 너무 많으면 순번에서 밀려서 여행 가려고 공항에 왔지만 집으로 다시 가야 되는 그런 속상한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아시아나항공은 대한항공보다 다양한 노선을 운항하고 있지는 않지만 직원 티켓으로 여행을 갈 때 조금 더 수월한 편이었고요. 네, 여러분 체크 다 해보셨나요? 여러분은 대한항공, 아시아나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잘 맞으실 것 같은가요? 나한테 더 잘 맞는 회사 찜콩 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